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9일 화요일 울산시정뉴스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인 12일부터 14일까지 울산에서는 처음 열리는 한국 여자 프로골프 KLPGA 대회가 울주군에 있는 보라 컨트리클럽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에는 울산 출신인 KLPGA 간판 스타 오지현 프로가 출전하는 만큼 울산 시민들의 관심도 높을 텐데요. 막강한 실력자 오지현과 최혜진의 치열한 우승 경쟁이 기대됩니다. 특히 이번 골프 대회에는 갤러리 무료 입장이 가능하고 가족들을 위한 부대 행사도 마련돼 있으니 주말나들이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울산의 재미있고 흥미로운 숨은 관광지를 전국에 알리는 홍보단이 본격 출범했습니다. 대학생과 주부 등으로 구성된 시민 온라인 홍보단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8일 시청 본관 4층 국제회의실에서 울산여행 온라인 홍보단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발대식은 위촉장 수여와 홍보단 활동교육 순으로 진행됐으며 오후에는 십리대숲과 중구 문화의 거리를 취재하고 전문가를 초청해 사진 촬영 및 영상 편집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계층의 26명으로 구성된 울산여행 온라인 홍보단은 블로그와 유튜브 등 SNS를 통해 4월부터 11월까지 관광도시 울산을 홍보하게 됩니다. 보행자의 안전을 확보하고 보행교통 활성화를 위한 울산시 안전한 보행교통 5개년 계획이 수립됩니다. 2020년 1월 완료될 예정인 울산시 안전한 보행교통 5개년 계획 수립 용역은 보행자 장애 요인 제거와 단절된 보행자 길의 연결 방안 수립 등을 수행합니다. 울산시는 이 같은 계획 수립이 완료되면 보행자 전용도로와 보행자 우선도로, 보호구역의 지정 및 각종 개선 사업 시행 시 기본 자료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울산의 문화와 생활 소식을 알려드리는 해우리 문화가 알림입니다. 말 하나로 전국을 들었다 놨다 하는 토크 공연의 1인자 김제동의 토크 콘서트가 울산을 찾아옵니다. 탄탄한 스토리와 특유의 감동으로 최고의 관객 만족도를 자랑하는 연극 뷰티풀 라이프가 CK아트홀에서 공연됩니다. 3.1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기념해 울산의 만세운동 특별전을 개최합니다. 아래 SNS를 통해 울산의 소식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